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전날 뉴욕 증시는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나스닥 시장이 1%가 넘는 상승을 좀 보였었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.79% 큰 폭으로 좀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. 일단 뭐 조정 이후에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시장에 있어서는 여전히 뭐 견조한 그런 모습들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야간 선물 시장도 0.75% 상승을 하면서 한국 시장도 갭상승 출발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일단 다음 주에 동시만기가 있죠. 동시만기가 좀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, 오늘 저녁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에 여전히 좀 고용지표 발표가 예정이 좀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요게 좀 어떻게 되느냐, 여기에 따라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좀 보여지는데, 우선 어제 경제지표 발표가 좀 된 부분들을 좀 보게 되면 사실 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상치를 소폭 하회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였어요. 대체적으로 <clears throat> 부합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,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좀 줄어들었다라는 거, 여전히 고용 쪽에 있어서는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다음 가범계획 같은 경우도 전 이전치보다는 좀 증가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기 때문에 일단 고용 쪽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좀 둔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. 이제 오늘 저녁에 나올 부분들이 좀 있죠. 비농업 취업자 수와 임금 평균 상승률이 일단 예정이 좀 되어 있는데, 이 부분들이 좀 중요한 그런 상황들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실업률 같은 경우도 요 정도 수준은 나오지 않을까. 일단 고용 쪽에 있어서의 주춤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예상치 정도만 좀 나와주게 된다라면 시장에 있어서는 뭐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조금 부진한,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선 좀 봐야 될 부분들이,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다가 저항대에 좀 부딪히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일단 뭐 거의 이제 한 달 가까이 뭐 공매도 금지 이후에 눌러줬었고, 그 이후에 <clears throat> 61선으로 회복을 해주고 난 이후에 계속적으로 좀 좁은 박스권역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일단 어제 21선을 장중에 이탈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다가 회복을 해줬는데, 만약에 21선 자리대를 이탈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그 다음 지지라인 때가 요 자리대가 되겠죠. 코스피 시장으로 보게 되면 61선 언저리가 좀 될 거예요. 61선 언저리대에서 요 갭을 메꿔주는 요 정도 수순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밀리게 되면 요 자리대까지 좀 밀릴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기억을 하고 여전히 조정을 받는다라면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좋다라는 의견을 계속적으로 좀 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이 정도 좀 보게 된다라면 뭐 같이 볼 만한 부분들이 환율이었었죠. 환율 같은 경우를 좀 보더라도 어제 이제 1300원대 중후반 자리대까지 올라와 줬었어요. 61선 자리대 저항 자리대를 좀 부딪혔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환율이 이렇게 꺾여 내려가는지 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만약에 요 61선을 넘어서 이 고점 자리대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일단 지수는 좀 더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한 61선을 안착을 했다라는 얘기는 다시 돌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일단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, 돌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다시 이 갭까지도 좀 메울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된다라면 조정이 조금 다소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점. 근데 이 자리대를 넘어서는 것보다는 일단 뭐 밀려 내려왔던 부분들에 있어서의 기술적인 반등? 그러면 이렇게 박스권에서 좀 진행될 그럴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대를 저항으로 기록하고 눌러주는지 여부를 좀 체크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뭐 환율이나 지수나 어느 정도 뭐 크게 문제가 될 부분들은 없는 것 같고요. 최근 들어서 좀 보게 되면 이제 종목군들이 좀 다소 까다로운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일단은 중요한 부분들은 대응이 좀 필요한 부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런 종목군들이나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장중에 뭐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보게 되면 일단은 좀 무리해야 할 필요성은 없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고요. 일단 그러면 그 속에서 좀 접근을 해봐야 될 부분들은 첫 번째로 좀 보게 된다라면 2차 전지가 좀 될 수가 있을 거예요. 2차 전지 쪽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좀 있겠죠. 뭐 IRA 수정 법안을 발의 하면서 2차 전지 쪽으로 있어서의 관심도가 서서히 좀 높아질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. 일단 대규모 수주에 대한 부분들이 있었고 이 부분들이 다른 쪽 기업, 그러니까 에코프로 BM까지 BM이 수주가 나왔었죠. 그러면 포스코 퓨처라든가 LNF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수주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다라는 거. 거기다가 이제 <clears throat> 25년도부터 예상을 했었는데 24년도부터 바로 시행이 되죠.
뭐 분리막 쪽이라든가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전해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다시 중국산을 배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관련주들 같은 경우 바로 흐름들이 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SKI 테크놀로지를 좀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. 제법 좀 올랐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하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, 조정시 봐야 되겠죠? 그 부분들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2차전지 쪽 같은 경우는 업황에 대해 있어서의 바닥권역으로 좀 보여집니다. 뭐 안 된다라고 하지만 일단은 박스권으로 좀 봐야 된다라는 거. 우선 종목군들 좀 보게 되면 <clears throat> L&F가 좀 대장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. L&F 대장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이제 저항자리 때 좀 부딪히는 그런 모습들이죠. 일단 상승 N자형의 목표치가 좀 도달했었고, 그럼 한번 조정을 좀 받을 수가 있겠죠. 뭐 타이밍을 좀 노려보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요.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 좀 보게 된다라면 들리는 얘기가 운영진, 그러니까 경영진에 대한 부분들, 영입에 대한 부분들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그 부분들이 시장에 있어서는 어떻게 좀 역할을 하는지 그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는데, 일단 LG를 이끌었었던 권영수 부회장이 포스코 쪽으로 옮긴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있죠. 그렇게 된다라면 아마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 또 다른 흐름들이 좀 나올 수 있고, L&F 같은 경우는 상승 N자형의 상승을 보여주고 목표치를 도달하고서 쉬어가고 있는데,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이게 목표치가 올라가지 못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활용해서 좀 매수를 한다라면 이건 나쁘진 않아요. 아무래도 61선이 둘어 눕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되기 때문에 이 자리 때까지는 기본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. 그러면 눌러줄 때 싸게 매수를 하게 된다라면 괜찮겠죠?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SKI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많이 올랐어요. 최근에. 매수를 했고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에요. 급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죠. 추격 매수를 하기엔 다소 부담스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정 눌림목을 좀 기다리는 그런 전략이 좀 좋다라는 거. 저희들도 언제 매도를 할까? 지금 저희 포트에 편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넌 어디에서 좀 매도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점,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2차전지 쪽 섹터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여전히 조정 시에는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좋다. 아직까지 목표치가 채워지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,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 보면 될 것 같고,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뭐 HBM, HBM이 있고 또 하나는 on-device AI가 있어요. 근데 이 부분들을 좀 보게 된다라면 HBM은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 숨고르기 눌림목 구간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일단 저점을 기록하는, 저점을 깨는 그런 종목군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어느 정도 좀 조정기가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점 테스트를 좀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. 그러면서 종목 얘기했던 게 이오테크닉스가 저점을 깨는가를 먼저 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만약에 깨고 내려가게 되면 다른 종목군들도 좀 조금씩 밀릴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, on-device AI 같은 경우도 일단 눌림목 구간인 것 같아요. 눌림목 구간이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 시도는 좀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, <clears throat> 그걸 좀 기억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이외에 뭐 테마성으로 좀 보게 된다라면 제약바이오, 여전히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약바이오 쪽은 한 종목씩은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. 여전히 그 관점은 유지 중이라는 거, 그 부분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STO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좀 기다릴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. 여기 이 종목군들 내에서도 순환매가 좀 나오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그 이외에 뭐 <clears throat> 다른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종목별로 진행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지수는 여전히, 지수적인 흐름들은 여전히 변함은 없어요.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, 조정이 좀 심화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뭐 두려워할 필요성은 없을 것 같고요. 내가 사야지 했던 그런 종목군들을 분할로 매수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또 국내 쪽에서 변수가 될 부분들은 양도세예요. 최근 들어서 종목 간의 변동성이 좀 커지는 게 양도세 같아요. 일단 정부 쪽에서 이 양도세를 인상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아직까지 그런 소식이 없다 보니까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<clears throat> 계좌들이 일단 매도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최근 들어서 이 양도세를 일단은 1차적으로 10억에서 20억으로 상향 조정을 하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만약에 이게 그나마 진행이 되게 된다라면 시장에서는 우호적으로 반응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어찌됐든 시장은 눌림목이고 <clears throat> 조정기에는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, 그 부분들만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시장이 여전히 0.91배예요. 적어도 0.95배 정도 때까지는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다. 연말 연초까지는 그럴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 투자에 임하시면 좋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장이 좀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종목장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일단 너무 지수에 휘둘리지 마시고 좋은 종목 싸게 잡을 기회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일 영상을 좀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